연기?
예.
너가 연기를 알아?
지금 제가 디렉 한번 보고 깜짝 놀라실 텐데.
나 동아방송대 연기예술학과야. 어, 저는 일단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연기예술 전공이고요.
예, 아. 거기까지 제가 조사 못했네요.
네네.
같이 일어나. 너도 여색했어. 가위바위보 하든지.
근데 연기과 출신이에요. 연기과 출신이라고요, 선생님.
가위바위보 해.
센스. 그리고 또 뭐가 있지?
기현 씨?
감정.
기현 씨?
감정. 아, 자꾸 자꾸 물어보지 마세요.
배웠잖아요.
반학기밖에. 연기과 출신이라고요, 선생님.
가위바위보.
기현이 형 그리고 어디 잘 부딪혀요.
어, 잘 넘어지고.
어디 잘 넘어지고 잘 부딪히는데 본인 항상 이렇게 기현이 형 이렇게 걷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음. 이렇게 걷는데 그렇게 걸으면서도 어디 한테 꼭 부딪혀서
어, 맞아.
어디 한테 꼭 부딪혀서
어, 맞아. 기현이가 허술한 게 엄살이 엄청 심해서 이게 막, 막
진짜 있어. 이건 진짜.
나는 왜 좋은 얘기 하나도 안 해줘?
뭐 쥐가 이상하게 잘 나요.
여태 좋은 얘기 많이 했어 지금.
쥐하면 아, 아 이걸 하는데 그거 할 때 약간 허술해.
근데
여기저기 알려줘야. 아, 손가락이 지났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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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펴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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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팠어.
그렇습니다. 해야지.
아,
그럴 수 있어요. 기현이가 아. 생각보다 쥐에 되게 잘, 쥐가 되게 잘 나요.
아, 아유, 아, 떨었어. 아, 아, 오늘 왜 이래? 어우, 어, 아까 안무 하고 왔는데 몸 풀고 왔는데. 아.
더 웃긴 거는 아, 아 이거 하고 나서 오 초 뒤에 괜찮아져.
쥐에 되게 잘, 쥐가 되게 잘 나요.
아,
아, 오 초 뒤에 괜찮아져.
그 엄살은 어머님 피셜이에요.
네.
어머님이 저한테 직접 그랬어요.
그럼요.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요.
저희 어머니한테 직접 얘기하셨어요. 기현이가 엄살이 심해갖고
이게 우리 한국 콘서트 때 생겼던 거거든요. 이게 언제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어요. 내가 콘서트 때 이렇게 막, 막 움직이고 뭐 하다가 막 긁혔나 봐. 근데 기억이 없어. 그게. 집에 와서 알았어. 집에 와서 뭐가 이렇게 막 따갑고 이래가지고 피가 막 피가 엄청 많이 났어.
저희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카고 오늘 굉장히 많이 풀렸네요.
아, 그래요? 네. 조금 그런 한계를 한계를 달아야지.
오늘 원래 원래 쓰는 거. 지금 맞아?
와, 진짜 미쳤다.
맞는 것 같아요. 아, 제가 형원이 형 살짝
근데 여기 앞에 괜찮은 것 같고 이렇게 네.
그래, 내가 이번 거 하고 노출, 노출이 아무것도 아무 상관이 없어. 저 지금 여기 마사지 있는 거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어요.
그러니까 좀 어색하지 않아요?
저희 원래 의상이 항상 이랬어요.
몬스타엑스 의상이 항상 이래요, 항상.
어디까지 가능합니까? 어디까지 갈 수 있어요?
이거 야, 다 가능하죠. 본집도 갈 수 있어요. 이거 이렇게 입고 부모님 인사, 인사드리러 갈 수도 있어요. 이쁜이, 이쁜이 기다려봐. 아이고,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콕, 콕, 한번 더, 콕. <laughs> 안 돼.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 콜라 안 돼. 기다려. 안 돼. 기다려. 기다려. 손 주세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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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봐, 여기. 저, 저, 저. 응, 응, 오늘 먹을 거. 음, 많이 맛있다.
아, 강아지 안 키워보셨어요?
지금 저 지금까지 강아지 세 마리 키웠어요, 아저씨.
아,
아이고, 아이고.
내가 한 명으로 이기게 할게, 너를.
진짜 못한다.
보여줄게, 내가. 아, 캐릭터 이제 잘하는 거야.